하몽이 좋아? 하몽이 놀러와서 좋아요?
생일 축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형곤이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보물찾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형. 감사합니다. 자, 생일 선물이 곳곳에 두 개가 여기 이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두 개가 숨겨져 있습니다. 찾으면 오빠 거, 못 찾으면 우리 거.
우리 거. 자, 선물
뭔 선물?
자,
찾아보세요.
뭐 가방 안에 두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자, 찾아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열심히 찾아.
생일 선물 어디 있어?
생일 선물 두 개를 숨겨놨습니다, 여기에.
생일 선물이 자, 30분 내로 못 찾으면 우리 겁니다.
30분이나 찾아. 너무 피곤한데?
어디 가방 안에 두진 않았어요. 그냥 그러니까 이 구조물 안에 있어요.
가방 안에 없다고? 그냥 놓여 있어?
네, 그냥 놓여 있어요. 이 구조물 안에.
놓여 있어? 숨겨놓긴 했잖아.
아, 숨겨놓긴 했는데 구조물 안에 있죠.
그게 바로 선물입니다.
아, 그러니까
<laughs> 그 양말도
숨겨놓긴 했어요.
이건가?
선물입니다.
신형 애플워치?
<laughs> 아니 양말 이거 뭐야? 하영군인데 이거?
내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나 뭐야, 그냥 구조물에 있다고? 아이씨. 나 숨겨놓긴 했는데 막 가방 안에 막 꽁꽁 숨겨놓거나 이러진 않아. 어디 올려져 있거나 이런 느낌이야. 어디 가려져 있거나 올려져 있거나. 올려져 있거나 가려져 있거나. 아, 언제 아까 우리 오기 전에 생긴 거야? 아니 감이 왜 이렇게 느려? 감이 왜 이렇게 느려? 근데 이거는 상관없어.
이게 바로 선물. <laughs> 오빠 봐줘야지 선물.
아니 안 보고 싶네.
안 보고 싶대.
오빠, 언니 일로 와봐.
어딨어?
<laughs> 오빠 선물 여기 하나 있다. 와봐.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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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여기 있어? 아니야. 저기는 커튼이 없어. 저방에 커튼 있다고? 여긴가? 어, 그러네.
과연?
와, 뭐야, 뭐야 이렇게 커?
득템! 하나 더 있어.
몇 케이지?
하나 더 찾아봐 오빠.
하나 더 있어.
이제 그 방은 없어.
이 방에 없어?
이 방에 없대.
왜 한 군데 안 줬어?
아이고 진짜.
어디 있어?
형 여기 있어요.
거실에 있어.
여기.
여기
거실에
아, 거실에 있다고?
있다고?
있어.
여기 거실.
우리 건 거실에 있어.
저 소파 들려 있는데?
이거 나의 거야?
내 거야.
자, 거실에 있는데 나이 언니가 있는 쪽에 있어 오빠.
거실에 있다고? 내가 있는 쪽에 있다고?
아 근데 형이 되게 생각보다 되게 적극적이다.
못 찾아. 아,
근데 되게 신나서 하는 것 같아.
아, 설마.
아. 어.
두둔.
어, 뭐야, 와이파이도 찾았다.
와이파이도 찾았대. 자, 앉아서.
어, 이것도 우리처럼 케이스만 구찌 아니야?
아, 대박 웃겨. 오빠 앉아.
아, 이거 먼저 까겠습니다.
네.
그거 없어.
아, 없어.
봉투 없어요 거기. 봉투 없어요.
아니야, 보증서가 있으니까.
아니. 아 보증서가 있습니다.
<laughs> 보증서까지 있는 거니까 진짜 산 거 같은데?
보증서. 근데 우리도 나.
아, 이거
두둥. 아, 화질 깨진다.
뭐야?
두둥.
진짜
뭐야?
이게
구찌인가요?
어? 아, 팔찌네.
진짜 구찌네.
와, 뭐야? 와, 찐구찌네.
이거 전에 오빠 우리 거기 가서 봤던 거잖아.
아, 고마워. 봤던 거잖아.
그치?
껴봤던 거잖아.
오.
아, 근데 좀
안 작은데? 작아?
아, 딱 맞다, 딱 맞다.
아, 딱 맞네.
딱 맞다.
아, 이쁘다.
오, 보여주세요.
아, 괜찮네.
예쁘다. 예쁘다.
야,
와, 진짜
잘
고마워.
예쁘다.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안 작지?
아니, 살려고 봤던 거야, 이거.
고마워.
형 안 작죠, 근데?
안 짝 아니야.
그래, 오빠 이거 진짜 살려고 봤던 거야.
딱 이 정도면 딱 맞는 거야.
아, 이거야?
아, 근데 딱 맞다 이거.
너무 잘 어울리는데, 오빠?
잘 어울린다. 너무 예쁘다.
고맙네. 아, 뭐야, 찐구찌여서 너무 너무 부담스러운데?
고마워.
우리는 진짜 구찌를 사준
아, 아무래도 퀄리티가.
<laughs>
아, 근데 겨울 다 지났는데?
두두두두두두.
패딩이에요?
<laughs> 뚜.
어?
이게 뭐야? 뭔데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두두두두.
이게 발렌시아가라고?
아, 그거예요.
아니?
발렌타인이에요, 발렌타인.
발렌타인데이.
두.
약간
새로운데?
발렌티노?
두두두.
뭐야?
발렌타인. 보증서.
거울.
두. 거울.
편지?
카드예요.
어.
<laughs> 개봉식부터 하세요.
잠깐 패션 떨어지니까
알겠습니다. 뭐야? 아,
우리들인 것 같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신발이구만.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뭘 비싼 거 샀어.
방청객.
뭐야 뭐야? 너무 예쁘다.
오, 이뻐.
너무
깔끔하네.
예쁘지?
예쁘다.
이쁘네.
되게 가볍지, 그리고.
이쁘네.
원래 차고
Flex.
<laughs> 예쁘다.
있던 건 줄 알았어.
신어봐.
네, 신발 진짜 예쁘다. 오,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진짜
아,
이쁘네.
예쁘다.
예쁘다.
루이비통보다 예쁘다.
이게 훨씬 예뻤어.
이쁘네.
진짜
아, 찐구찌 사줘가지고 지금부터 돈 모아야겠네. 아, 씨.
오.
좋다.
드릴 같은데? <laughs> 됐어? 밍밍이.
아니, 불이 계속 꺼져.
아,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아, 계속 꺼져.
아, 고마워.
사랑하는
생일 누가 또 해준다고 또. 아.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끄세요.
초콜릿 때문에 진 이겨졌어.
팔찌가 예쁘시네요.
4분의 1등분 해가지고.
네.
너무 잘 어울린다.
오케이. 됐어.
맹수의 눈 좀 보소.
자, 갑니다.
아, 못 뽑을 수도 있는 거구나.
아, 뽑아, 꼭 뽑아줘. 과연, 아! <laughs> 저기요. 어떻게 되신 겁니까?
아, 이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뽑는 거구나. 아.
저기요. 저기요. <laughs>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래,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 멍멍이들이 엄청 짖지? 왜 울어? 괜찮아, 괜찮아. 망고치노, 아이고!
잘 먹는다. <laughs> 귀여워.
맛있어?
아, 귀여워. 엄청 맛있게 먹어.
맛있나봐.
나는 <laughs> 마몽 일로 와. 마몽.
영혼이 없는데? 맛있어요?
다들.
진짜 맛있나 봐.
야, 엄청 맛있게 먹네.
먹어, 애들 먹게.
하몽아, 이거 먹어.
아, 근데 개가 먹는 거 맞지?
어.
<laughs> 갑자기
이게 왜 안 먹어? 응, 이거 먹어봐.
휴지 갖다 줘?
아.
맛있어?
아, 왜 물어, 나를. 닦아주는 거야.
왜 얘는 잘 안 먹지?
뭐야, 왜 안 먹어? 이거 먹어봐. 먹는다, 먹는다. 먹어?
다 먹었어? 이거 먹어.
밍밍아 맛있었니?
먹어봐, 먹어봐.
완장, 완장.
나몽아.
밍밍아 맛있었어?
나몽아, 이거 먹어봐. 먹어.
밍밍 닦아줬어?
먹어. 나몽이 아예 안 먹는데? 여기 무서운가?
왜 안 먹어 얘네?
어, 먹는다.
먹는다.
아, 혜준이가 먹네.
나몽이 아예 안 먹어.
먹으면
왜 피해? <laughs> 찌그러네.
자연스럽게 말을 걸어줬으면 좋겠어.
저기 뭐야, 식사는 뭐 드시나요?
저기.
네?
저희요? 샌드위치랑 먹어요.
샌드위치랑 뭐 먹어요?
완탕면 먹어요. 아빠 오는 거야. 너네 왜 이렇게 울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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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무거워, 무거워. 내려서
내려놔서 밀어.
애들.
이거는 멍멍이 전용. 완탕면 여기다 올려주세요. 맛있겠다.
됐다. 어, 밍밍아, 그거 아니야, 아니야.
오,
아, 하나몽이.
너무 맛있죠.
제가 이거 좀 제가
아무래도
따이고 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
밍밍아 여기.
아, 밍밍이가 원래 이렇게 시켜야
오,
뭐야, 뭐야,
다 버리네.
김어몽.
뭐야, 뭐야. 그냥 다 먹어봐.
응. 어몽아,
아, 쟤 진짜 귀여워. 나몽아, 엄마, 엄마, 엄마. 아이, 짜자. 비숑아. 밍밍이는 배려견에 있어요. 배려받을 나이거든요. <laughs> 귀여워. 윌리를 찾아서 내 완. 뭐? 그래.
하몽아, 하몽아, 일로 와봐.
오빠 찍어봐. 내가 해볼게.
어디?
어머.
우리 애들은 여긴 어딘지. 나무 일로 와봐. 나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간식, 간식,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찍어봐, 찍어봐. 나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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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무 점.
돌아가네.
나무 일로 와. 하몽, 하몽, 하몽. 일로, 일로, 일로.
간식 있으면 할 텐데.
아, 간식 하나 들고 올 걸. 무조건 할 텐데, 간식 있으면.
이거 간식? 간식 주나? 이러고 쳐다보잖아. <laughs> 간식 주나?
아, 얘는 너무 잘해.
일로 와봐. 점프. 그렇지.
귀여워.
점프. 그렇지.
하몽이 돼, 하몽이.
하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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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와. 아니. 아.
아, 얘 언니 보느라.
밑으로라도 가, 밑으로라도. 밑으로라도 가. 밑으로라도 가. 밑으로라도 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민미야. 밑으로라도 가.
아, 귀여워.
아!
아, 귀여워. 등에 얹었어.
야, 너.
귀여워.
하몽이도 두 명이 하면 안 되나?
맛있어?
아니, 하나씩, 하나씩.
자, 네, 일단 한 마리씩
아.
어.
드릴게요. 네. 자, 여기 있어. 하나, 둘, 셋. 어디야? 여기? 옳지. 자, 이거 일단 네.
오.
오.
우리 애기도
성공.
나몽이도 해보자.
나몽이도 내려봐.
나몽이 잘하지.
넌 일로 와.
어, 진짜?
근데 하몽이는 이거 항상 맞췄었어. 집에서 했었거든.
미미 한번 해봐.
한번 해봐. 하나, 둘, 셋.
나몽이 못 맞췄었는데.
어딨어?
여기 아닌가?
까까 어딨지? 냄새 맡아봐. 까까 어딨어?
민미야, 너도 한번 해보자.
그 손인 것 같은데. 그 손인가 보다.
옳지.
아이고.
민미야, 너도 한번 하자.
귀여워.
미미 절대 못할 것 같아. 이거는 하루에 한 번만 가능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하몽이 집에서 했었거든, 이거.
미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찍고 있어?
어.
여기야? 여기?
왼쪽인가 봐.
옳지.
오!
아이고.
오!
잘하는데요?
오!
이거 받았어요. 성공해서.
넘어가면 아웃이에요. 그래서 저희한테 뺏기실 수도 있고요.
1에 들어가시면 1코인 내고 참가하시는 거랑 본전이세요.
해.
네, 연습. 네, 이러면은 본전이시죠? 네, 또 마지막 연습. 오, 본전.
나쁘지 않은데?
네, 도전.
아.
오, 네. 나갔다. 아깝게도 땡.
아웃이에요.
아.
연습이세요?
바로 할게요.
네, 도전.
바로 하신대.
바로?
도전. 오, 예.
또 참가할 수 있. 도전.
10. 아, 아웃.
아, 6 될 뻔했는데 아깝다.
땡이야?
하몽.
앉아.
하몽 앉아.
하몽이 앉아.
하몽.
앉아. 하몽. 하몽.
해봐.
아, 이쁘다.
하몽.
아, 이쁘다.
하몽.
너무 귀여워. 하몽이 잠깐만. 아, 나 근데 딱지치기 한 번도 안 해봤어.
이게 이제 하기 쉽다. 오! <laughs> 국방한테 때려.
자, 한 번 더 불리러 갑니다. 남자는 도전! 10 가자, 10!
오, 아, 저렇게.
땡이에요? 오! 오!
이거 연습 의미가 없어요.
오!
도전 아니었어?
<laughs> 연습 도전. 어떻게? 도전? 네, 도전.
파이팅!
오! 뭐야? 오!
오!
오! <laughs> 오! 도박 금지. 도박 금지. 아, <laughs> 아니 뭐야?
네, 보호자님이 애기 생각하시면서 총 4장 뽑으시면 돼요. 애기의 심리 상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거예요. 보호자님이랑의 관계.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 때문에 조금 길이 엇갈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애기 같은 경우에는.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그 빙고판 혹시 있으시면은 도장
감사합니다.
빙고판 저희 이걸로 그 13번 추 살게요.
아요?
네.
네.
쇼핑백 2개 주세요. 따로 가져갈 거라.